자, 전정란교장선생님 만나뵈러 왔습니다. 교장선생님 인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까 쌤 체온이 정상이고 해서 마스크를 벗고 여러분들한테 인사하겠습니다. 쌤이 일주일 전에 발령받고 오는 관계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못해서 항상 아쉬웠고 마음에 항상 섭섭하게 남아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인사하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 교장 선생님은 남자 학교가 처음이신가요?
쌤 두 번째입니다. 쌤 교직 처음 시작했을 때 동대 부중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남학생들하고 같이 한 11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 이번에 이제 부고에서 두 번째 근무하는 겁니다.
다시 남자 학교로 오신 뭐 소회, 느낌 이런 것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중에서 이 상큼발랄한 우리 여중생을 보다가 또 이 듬직한 또 오빠들을 보니까 또 여중은 여중대로 또 예쁘고 또 고등학교 오니까 또 오빠들은 이렇게 당당하고 씩씩한 모습이 또 멋있어 보이네요.
갑자기 이 동대부고로 오시게 됐는데 왜 그런지 이유도 알 수 있을까요?
쌤도 이제 여기 고등학교 온 지 일주일째가 되는데 아마 고등학교의 교장 선생님께서 일신상 이유로 이제 사직을 하시면서 중학교도 중요하지만 고등학교는 또 수능이 있어요. 우리가 12월 3일 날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는 관계로 해서 일단은 12년 동안 공부했던 내용을 마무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험이다 보니까 아마 법인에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발령을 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침마다 선생님이 등교 맞이하면서 그 여중생이라고 하는 그 싱그러운 모습들, 그리고 밝은 모습들, 또 친구들하고 깔깔거리며 웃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여중이 참 좋은 학교구나. 쌤이 2년 하고도 2개월 있으면서 여러분들하고 있었던 그 행복한 시간이 지금도 쌤한테는 가장 큰 또 그 힐링의 시간이었고 또 여러분들을 보면서 에너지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여중 학생들이 제가 거기 근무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다른 지역에 있는 학생들보다도 정말로 우리 아이들이 착하고 그러면서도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선생님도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거를 참 고민하면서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동대부여중 학생들에게 마지막 인사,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도 일주일 전에 법인에서 인사 발령을 받아서 갑작스럽게 급하게 오는 관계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지 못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고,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한테 또 마지막 인사를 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오늘 이렇게 교감 선생님, 김대원 선생님, 나머지 많은 선생님들의 협조에 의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인사를 하게 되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여중, 너무 예쁜 우리 여중 학생들 485명 정도 되죠. 나중에 정말 훌륭한 멋있는 청년들로 성장하기를 선생님 항상 여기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상큼하고 예쁜 동대부여중 예쁜이들, 쌤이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것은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예쁘게 잘 성장해 주기를 바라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중학교 시절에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그리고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진로 탐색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가 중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하고 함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10년 후에, 20년 후에 동대부여중을 빛낼 수 있는 멋진 동문으로 거듭나기를 선생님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선생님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 하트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잘 지내십시오.
네, 건강하세요. <laughs>